물신 숭배와 코로나의 시련. 물이란 무엇인가? 신화적인 상상력으로 보면 생명이 움트는 근원 상징이다. 물의 어원은 무리라는 뜻이다. 작은 액상의 무리들이 모여들어 물방울이 되고 그 물방울의 무리들이 모여서 못물이 된다. 그 물이 흐르면 냇물이 되고 바다가 된다. 물과 태양광선, 즉 불과 합하여 화학적인 변화를 일으키면서 생명이 태어난다. 생명체를 풀로 표현한다면 생명은 물과 불에서 풀로 가는 함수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단적으로 물의 어원은 안개처럼 작은 액체 무리가 모여들어 이루어진 액상의 물체이기에 그렇다. 물이 없는 곳에서는 생명체 곧 풀이 자라지 않는다. 움직이는 동물들도 살 수가 없다. 모든 자연물에는 정령이 깃들어 있다고 믿었던 시대가 있었다. 이르자면 범신론적인 신앙이 된다. 자연물을 함부로 해치면 반드시 그 대가를 치러야 한다 고 믿었다. 자연외경, 그 가운데 가장 뚜렷한 것이 태양신 곧 불신이며 물신이었을 것이다. 바다에는 해신, 강에는 강신이, 산에는 산신이 지배한다고 본 것이다. 차츰 인류의 문명이 발달하면서 이런 자연외경의 신앙은 멀리 사라지고 인간 중심의 신앙만이 판치는 세상이 된 것이다. 비둘기 파는 성전이 된 것이다. 삼국유사와 관련하여 보면 그런 물신 곧 하천과 물신 숭배의 발자취는 어떠한가? 산악이 하늘신 숭배의 상징이라면 하천은 땅신을 숭배하는 상징이라고 하겠다.
신라 22대 지증왕 시절 시조 혁거세왕이 태어난 나정에 내울신궁을 만들고 우물신에게 제사를, 곤물신에게 제를 올린 것이다. 그 뒤 37대 선덕왕 시절 사직단을 만들고 명산대천의 제를 올렸다. 삼산 오악에 제를 올린 것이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네 바다와 네 하천의 제사를 올렸다. 사해제의 경우 동으로는 하등변, 근호형변, 태화군, 의창군, 오늘날의 흥해, 서로는 미릉변, 시산군, 실조출군, 임피군, 남으로는 형변, 거칠산군, 동해와 북으로 비례산, 실직군, 삼척군의 바다 제사를 올렸다. 사독제의 경우 동해는 토지야, 참포, 흥해인데 오늘날 포항시 장기면의 근기국 시절 고연성과 함께 미실성이 있었다. 청동기 시대로 보이는 고인돌과 암각화가 발견되기도 했다. 고인돌은 무덤도 되지만 제단의 기능도 했다. 아마도 흥해에서는 바다와 냇물신에 대한 제사를 고인돌에서 올렸을지도 모른다. 그러했을 것이다. 서로는 웅천하 금강인데 지금도 공주 웅진동에는 웅신단이 있다. 솔숲에 자리하고 있다. 거기서 독제를 올렸을 것으로 보인다. 북으로는 한산하 한강인데 서울시 성동구 뚝섬에서 독제를 올렸을 것으로 보인다. 뚝섬은 둑기를 세웠던 곳인데 소리가 경음화되어 뚝섬이 되었다. 임금이 군사를 사열하거나 행차할 때 올리는 기가 뚝기라고 하기에 그렇다. 거기서 한강의 물신에게 제를 올렸을 것이다. 제사 행위에서는 경건만 한 것이 없다. 삼가해야 한다. 최근 들어 온 세상이 코로나 환란에 많은 시련을 겪고 있다.
그동안 우리들은 자연외경의 그 경건함으로써 삼가함을 잊고 살지는 않았는지 되물어야 한다. 보이지 않는 코로나가 보이는 자연물보다 더 무섭다는 것을 웅변으로 말해주지 않는가. 하늘길도 막히고 더불어 모여 활동하는 것이 너무나 두려워진 상황이다. 이제 우리는 바야흐로 조상들의 자연외경이라는 그 정신을 되살려 자연의 한 부분으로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걸어야 한다. 초심으로 돌아가야 한다. 자연과 함께 더불어 사는 홍익인간이 되어야 한다. If mountain is a symbol of heavenly worship, stream is a symbol of worshipping the earth. In Najeong, where first King Hyeokgeose of Silla Dynasty was born, King Jijeung created a shrine and sacrificed to the well god. After that, King Seondeok made the altar and put a ceremony on mountain and river during the reign of King Seondeok. It seems to have originated from a kind of earth worship. The skyway is blocked, and we are so afraid to gather together. Now we must revive the spirit of the natural worship of our ancestors and walk the path. We must go as a part of nature.